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오늘 모리스 첫 공연 개막을 시작한 모리스 역할 정재환.
클라이브 역의 박정원.
알렉 역의 김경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모리스인 제가 일일 엠씨를 맡게 됐는데요. 어, 우선 알렉 배우부터 첫공 인사 수-, 뭐 소감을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대로. 네.
네, 정말 정신 없지만 재밌게 준비했는데요. 좋은 사람들, 좋은 스태프분들, 좋은 배우들과 함께 해가지고 너무 행복하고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남은 공연 기간 많이 남았는데요. 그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더 풍성한 공연 보여드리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클라이브 역의 박정원 배우님께서 소감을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아, 막공 인사는 많이 해봤는데 첫공 인사는 처음이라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아, 우선 음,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 치열하게 준비한 작품입니다. 아, 정말 재미있게 주-, 연습했고, 어, 첫 단추를 오늘 셋이 잘 끼우기를 바랐는데, 어, 잘 끼우고 싶었습니다. 네, 잘 끼웠는지 아닌지는 네, 뭐 여러분들의 판단이지 않을까 싶은데 뭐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오늘 많이 홍보해 주시고 어, 많이 많이 끝까지 관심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 끝, 끝나는 날까지, 어, 건강하게 이 무대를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리스 역할 정재환입니다. 네. 어, 정원이 형이 앞에서 말씀을 해주셨지만 치열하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어, 긴 시간 동안 고민도 많이 하고 연습실에서 고민도 정말 많이 하고 이게 맞을까? 이게 더 좋을까? 저게 더 좋을까? 어떤 게 더 재밌을까? 우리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들을 관객분들께서 더 어떻게 받아들이고 즐겁게 보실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정말 많았어요. 제가, 제가 뭐 감히 선배님 앞에서 <laughs> 얘기 좀 그러지만 많은 작품을 했지만 창작을 했지만 진짜 열심히 좀 했던 작품이었고 저희도 즐겁게 또 치열하게 열심히 준비했었습니다.
아, 예. 아.
저희가 오늘 시작으로 또 끝나는 날까지 저희가 정말 포지션 하나, 동작 하나, 위치 하나하나에 의미를 담으려고 노력을 좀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모습으로 발전되고 더 즐겁게, 어, 모리스라는 이 극을 여러분들께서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도록 저희가 막공날까지 다치지 않고 무리 없이 더 좋은 공연으로 매 공연마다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극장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마지막으로 멘트를 좀 하자면 저희가 어, 삼월 칠일 오늘부터 오월 이십오일까지 저희는 일관에서 계속 모리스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홍보 그리고 사랑이 저희가 많이 필요로 합니다. 저희가 많이 필요하죠? <laughs> 그죠? 예, 많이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정성을 먹고 저희가 열심히 공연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 인사하기 전에 여러분 많이 찍고 계시지만 포토타임 가져야겠죠?
아, 예.
그렇죠? 네, 모이세요.
아, 예.
네. 그 형님 그 예전에 형님한테 배운 하트가 있는데 같이 해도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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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뭐, 뭐.
이건데요. 네, 같이 하자 이렇게.
<laughs>
응. 이렇게. 자, 찍어. 정면부터 볼게요. 네. 좌측 볼까요? 우측도 볼까요? 눈이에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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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laughs> 네, 좋습니다. 다섯만 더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유자재입니다.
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감사합니다. 아, 저희는 오늘 첫공을 시작으로 내일도 모레도 저희 프리뷰 기간 동안 다른 캐스트들이 첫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그러면 인사를 끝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공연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안녕 안녕.